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광나루에서 신학 공부 중인 홍근영 간사입니다. 한 학기를 완주한 모든 순장 순원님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여름 수련회 첫날이죠. 분주함은 잠시 내려놓고 마음그릇 잘 닦아서 은혜 넉넉히 받아 누리는 하루 되시길 응원합니다. 요한계시록 10장 초반부터 중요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힘센 천사인데요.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있다고 합니다. 바다와 땅 위에 동시에 있다는 것은 온 세상 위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힘센 천사는 앞으로 최종 심판을 선포할 것입니다. 이 장면을 가만히 보면 온 세계가 다 하나님께 속해 있고 모든 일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믿음을 더 견고하게 하게 됩니다. 천사의 모습을 좀 더 살펴볼까요? 머리 위에는 무지개가 있고 얼굴은 해같이 빛나고 발은 불기둥과 같습니다. 이토록 힘있는 천사는 분명 소설 속 인물이 아닙니다. 지금 이 현실에서도 우리의 편에 있습니다. 내 뒤에 하나님과 천군 천사가 있음을 잊지 말고 힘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천사의 전체적인 모습을 비춰주던 카메라 앵글이 천사의 손을 향해 클로즈업합니다. 손 위에는 작은 두루마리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에서 인봉된 상태였던 것과 달리 오늘 본문에서는 펴 놓여 있다고 말씀합니다. 두루마리의 일곱 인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떼셨기 때문입니다. 이 두루마리의 존재를 기억하시고 잠시 천사의 행동을 관찰해 봅시다. 천사가 사자가 부르짖는 것과 같은 소리로 무언가를 외칩니다. 그 소리를 따라 일곱 우레가 말하는 내용을 사도 요한이 기록하려 하자 하늘의 소리에 의해 제지를 당합니다. 우리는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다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7절에 선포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내일의 불확실성을 회피하지 않되 종말에 대한 확실한 소망을 붙들고 사는 이들입니다. 결말나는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8절 이후에서 천사가 건넨 두루마리를 먹는 이 요한의 모습을 통해 그 실마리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두루마리가 입에는 달지만 배에는 쓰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말씀은 꿀과 같이 답니다. 그러나 세상을 향한 심판이 담겨 있다는 점에서는 진리는 참으로 씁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내 안에 담아서 유지하기 위해 부름받은 이들이 아닙니다. 먹은 말씀을 담대히 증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잠시 개인적인 삶을 나누겠습니다. 최근 한 청년의 요청으로 믿지 않는 남성분을 상담한 일이 있었습니다. 만나자마자 살고 싶지 않다고, 죽지 못해 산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일은 재미없고 관계도 무의미하고 흘러가는 시간에 대한 압박감만 더해진다고 했습니다. 한참을 침묵하고 공감하며 듣던 저는 어렵게 입을 떼서 몇 마디 말을 건넸습니다. 인생 참 힘드시죠? 행복하려면 의미와 관계가 필요한데 세상 속 관계는 이용하려 드는 이들이 참 많고 일도 불안과 압박이 뒤따르기 때문에 참 고단한 것 같아요. 그렇게 시작한 이야기는 영원하지 않은 세상 속 정해진 결말을 따라 사는 삶의 행복에 대한 간증으로 이어졌습니다. 한 시간여의 대화 끝에 그 남성분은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이후에 우울감이 많이 사라지고 평안을 찾았다는 연락을 받고 참 감사했습니다. 내가 아는 결말 이야기는 나눌 때 그 부요함이 말할 수 없이 커진다는 것을 경험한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삶의 크고 작은 문제로 일희일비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클립 한 장면이 아니라 결말에 소망을 둡시다. 그리고 이 영화 같은 실화를 증언합시다. 증인으로 살 때 결말에 대한 소망은 더욱 견고해질 것입니다. 전도자로 살아갈 여러분을 축복합니다.